53번. 뭐 상황을 대략적으로 그림으로 좀 그려봅시다. 아, 근데 공간이. 점 A는 직선 Y는 2분의 1 x 위의 점이다. Y는 2분의 1 x 위의 점이고 OAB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래. 여기가 O고 뭐 여기 A가 이렇게 있으면 뭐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응. 이렇게 그려주면 이제 여기에 요 값을, 아니, 요 좌표를 B라고 하고 여기를 수직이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렇게 이렇게 만들면 문제에서 지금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합동이다 뭐 이런 사실도 알 수 있을 거고, 그래서 내가 A의 좌표를 2A, A 이렇게 설정을 하면 지금 여기 길이도 2A고 여기 길이가 A 이렇게 되니까 점 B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 A, 3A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됐어? 그 다음 문제에서 지금 요런 상황이고 너희가 보면 알겠지만 일단은 접점 기준으로 끊어주면 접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을 하면 되는데 요 길이 요 길이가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가 그래서 같고, 근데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니까 요 길이 요 길이까지도 같아서 지금 내가 칠한 요 지점이 외심이 되겠지. 빗변의 중점이니까. 직각삼각형이 빗변의 중점이니까. 그러면 지금 내심은 여기 이렇게 있잖아. 그럼 결국 외심과 내심 사이의 거리가, 외심과 내심 사이의 거리가 뭐가 되는 거야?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되겠지. 됐어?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될 텐데 내가 지금 여기 땡땡 처리한 길이를 우리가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땡땡 처리한 길이가 루트 A 빼기 R 이렇게 되지 않겠어? 그럼 루트 5 빼기 R을 몇 배 한 개? 두 배 한 개? 루트 5 빼기 R을 두 배 한 게 요 지름이지? 그럼 요 지름은 뭐지? 아, 다시 다시. 어찌됐든 루트 5 빼기 R을, 루트 5 빼기 R이 내가 요거 핑크색 땡땡 친 요거, 그러니까 요거 빼기 R이 핑크색 땡땡 친 저거고, 그럼 빗변 길이는 어찌됐든 지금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루트 5A가 될 테니까 이게 루트 10 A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럼 따라서 R이라는 건 2 루트 5, 아이고, 다시 루트 5 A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0 A 이렇게 될 거고, 얘는 2분의 루트 5 A로 묶어주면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겠다. 그럼 따라서 A 값이 얼마겠어 그냥? 따라서 A 값이 1이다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렇기 때문에 A의 좌표가 2,1이 될 거고 B의 좌표는 1,3이 될 거고 OAB의 무게중심의 좌표는 1, 3분의 4가 되겠다. 그래서 P 플러스 Q를 하면 3분의 7이 될 거고 따라서 6 곱하기 P 플러스 Q 하면 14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요 문제는 핵심이 접선의 길이가 같음을 이용을 잘 해주면 될 거다.